자, 로바 까미노 에보 백 년 역사를 자랑하는 아, 독일의 로바에서 로바가 각 백 년 동안 갖고 있는 노하우, 어, 기술력 집어넣은 어, 신발이 바로 이 까미노 에보 지티엑스 와이드입니다. 아, 와이드 핏이라 아, 동양인들 족형에도 잘 맞고, 유명한 아웃도어 매거진에서 이 신발을 갖다가 캐딜락처럼 편안하고 탱크처럼 강한 신발이라고 했습니다. 자, 캐딜락처럼 편안하다는 게, 아, 여기에 여러 가지 발을 그 착화감을 좋게 하는 기술들이 이, 들어가 있습니다. 탱크처럼 강하다는 거는 이 좌우 어떤 요철 지역이나 너덜 지역에서, 험준한 너덜 지역에서 좌우 이 뒤틀림을, 발목이 뒤틀리는 걸 완벽하게 잡아주면서 아, 험준한 지형에서도 강하게 예, 예, 신는 사용자를 잘, 어, 보호를 해줄 수 있는 그런 기능을 갖고 있습니다. 음. 자, 여기에 보면은 착화감을 좋게 해주는 기술들이 여기에는 우선 신발끈 후크에 신발끈이 유동적으로, 어, 움직일 수 있는 이 롤러볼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. 롤러볼이 신발끈을 당기면 그대로 쭉 올라옵니다. 다시 한번 보여드릴까요? 자, 이렇게 느슨하게 돼 있는 게 당기면 쭉 끌어 들어 올라오는데, 요 기능이 이 요철 지역에서 발이 움직일 좀 강하게 당겨주고 풀어주고 하는 기능을 발이 불규칙하게 움직일 때마다 얘가 그런 역할을 해주는, 텅 부분이 이 비대칭으로 돼 있어서 보호를 해주는 기능을 가지고 있고, 발등 부분과 요 접히는 부분이, 텅 부분이 요 부분은 좀 얇게 돼 있고 이 중간 부분은 좀 두툼하게 처리가 돼 있습니다. 텅과 가죽 롤러볼과 자, 이 flex zone, flex zone이 서로 조화를 이루면서 착화감을 업그레이드 시켜줘 갖고, 자, 신발끈을 잠깐 묶고, 자, 자, 그 다음에 여기에 엑스레이싱 시스템이 이, 이 텅이 좌우위로 쏠리는 부분을 예방을 해주고, 이 신발끈을 묶는 이 후크가 two zone lacing, 이 아랫부분과 위에 부분, 발등 부분과 발목 부분이 끈의 힘을 다르게 조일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좀 편리하게 신발을 유연하게 신으실 수가 있고요. 대부분 이 중등산화들이 좌우위로 잡아주는 힘 다 강하고 앞뒤로도, 앞뒤로도 좀 예, 유연함이 좀 부족한 편입니다. 로바 까미노 에보 지티엑스는 이 앞뒤로는 flex zone, 예, flex zone이 이 부드러운 소재로 되어 있어서 앞뒤로도 유연하기 때문에, 앞뒤로 유연하기 때문에 어, 이 암벽 등을 오르고 내릴 때 훨씬 예, 편안하게 예, 발을 디딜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. 이거는 고어텍스로 어, 되어 있고요. 네, 예, 바닥창, outsole 바닥창은 앱트레일 창으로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좀 까다로운 음, 불규칙한 지형에 잘 어울리는 어, 비브람 창이고요. 에, 모래나 아, 진흙 등이 끼지 않도록 해주는 패턴을 어, 채택을 했습니다.